나는 공부를 잘한다, 앞으로. 아, 역시. 오케이. 아니, 아니, 아니. 한번 알아보려고. 알았어. 그래. 너 공부 잘해?
네, 공부 잘해요.
어. 나는 얼굴이 이쁘거나 잘생겼다. <laughs> 알았어. 야, 양심적이다, 우리는. 그지? 자, 그래. 그러면, 나는 좀 매력이 있다, 앞으로. 야, 너네는 뭐 매력도 없고 <laughs> 공부도 못하고 이게 뭐야? 어? 그래, 자신감 있어야지.
어디였어요?
나는 그러면 여기서 1등 할 것 같다, 앞으로.
아니, 음료수랑 사놔가지고 형 드시는 거예요. 아, 네, 이거 한번 찍고.
오케이. 자, 우리는 그러면 1등도 못하고 공부도 못하고 얼굴도 못생겼고. <laughs> 왜? 사실대로 말한 거잖아. 그지? 자, 그러면 일단 저 앞으로 한 발자국 가세요. 응, 한 발짝, 한 발짝. 그러면 우리 친구들 어려운 게임은 안 할게. 대장님, 그러면 원래 좀 스피드 퀴즈로 조금 가려고 했는데 그거는 못 가겠고. 그래, 퀴즈 안 낼게. 안 낼게. 안 낼게. 미안해. 미안해. <laughs> 자, 그러면 눈치 게임 갈게요. 눈치 게임. 눈치 게임 갈게. 응, 눈치 게임 갈게. 왜? 그나마 야, 공부도 못하지. <laughs> 얼굴도 못생겼지. 매력도 없지. 으. 어? 왜? 그럼 차라리 에이, 아니야. 그래. 자, 369 하자고? <laughs> 그래. 자, 일단 무대 위에 올라온 대표 선수 이제부터 말하면 탈락 처리합니다. 자, 모두 다 앉으세요. 앉으세요. 자, 게임을 설명할게요. 눈치 게임도 참 오랜만에 하는 것 같다. 자, 지금부터 우리 1부터 6까지 숫자 중에 차례대로 부르면서 일어날 수 있는데, 도중에 같은 번호를 부른 친구 2명이든 3명이든 동시 탈락되고요. 무대 위에 올라와서 말을 하면 탈락되고요. 그리고 말하면 탈락이야. 그리고 엉덩이가 어느 정도 들썩거리다가 내가 봤을 때도 너무 올라왔다 하는 친구 탈락. 목소리가 작아도 탈락입니다. 아시겠죠? 한번 이해를 못한 친구를 위해서 한번 연습 가볼게요. 연습입니다. 연습 갑니다. 준비. 시작. 1, 2, 3, 4, 5. <laughs> 그래, 연습이니까, 그지? 연습이니까. 자, 일단 앉으시고, 앉으시고.
연습이라 힘 안 빼는 거야?
근데 내가 봤을 때 쟤네들이 좀 안 일어날 것 같아, 그지? 자, 갑니다. 준비. 시작. 1, 2, 이야, 이러면 3 두 명의 친구가 탈락되죠. 아니야, 연습이니까, 연습이니까, 연습이니까. 왜? 연습이라 했잖아. 자, 마지막 연습, 마지막 연습, 마지막 연습. 갑니다. 준비! 시작! 이러면 세 명의 친구가 탈락되죠. 야, 어쩐 일로 니네 1부터 막 올라오면, 어여. 자, 아, 그래, 그래. 아자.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부터는 탈락된 친구는